안녕하세요. 자연의 미화입니다. 여기저기서 봄꽃들이 하나 둘씩 피어나는 봄의 계절이 왔어요. 봄에는 다양한 꽃들이 많이 피지만 유독 노란 꽃들이 많죠. 어, 노란 꽃 하면 주로 이제 개나리, 뭐 복수초, 양지꽃, 또 민들레, 수선화, 남매꽃, 풍년화 등등 굉장히 많습니다. 왜 봄꽃 중에 노란색이 더 많을까 궁금하셨죠? 아, 자연의 미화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꽃 색깔을 어, 내기 위해서는 식물 자체에서 에너지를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그런데 노란색은 에너지가 필요가 없습니다. 자연 그대로 본래 나뭇잎 속에 들어있는 색이기 때문에 가장 적은 에너지로 빨리 꽃을 피워내기 위해서 노란색을 피운다고 합니다. 수분을 바람에 의존하다 보니까 곤충을 유혹하는 화려한 색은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식물들 입장에서 보면 그저 평범한 색인 노란색 꽃가루를 바람에 날리면 그뿐입니다. 그래서 후세를 이어갈 수 있는 종족, 종족 번식의 가장 에너지 효율적인 방법은 노란색 꽃이기 때문입니다. 이젠 아시겠죠? 봄에 꽃들이 왜 노란색이 많은지. 오늘도 한 가지 또 배웠습니다. 자연의 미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